싱글들은 상관이 없어. 새로운 인연이 들어서면 결혼 상대자도 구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그거 아닌 임자가 있는 몸에다가 이런 도화가 들어오는 이런 운이 들어올 때는 잘못하면 똥파리가 붙을 수 있는 거야. 그 똥파리가 끝까지 갈 수 있는 똥파리가 되면 참 좋은데 그게 아닐 수도 있다는 거야. 그래서 제가 그러잖아. 진짜로 잘못하면 인연 전연이 될 수가 있다. 안녕하세요. 도연보살입니다. 이제 8월달 지나가고 이제 9월달입니다. 잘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삼재를 생각하면 세월이 빨리 가야 되고, 나이를 생각하면 <laughs> 세월이 빨리 가면 안 되고, 암튼 9월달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32살 임신생들, 자기 자신을 낮춰야 되는 달입니다. 겸손해져라. 너무 자기 자신이 잘하려고 하면요, 자기 자신이 피곤해집니다. 32세 임신생들이 나빠서 그런 게 아니에요. 나빠서 그런 게 아니고 9월달 운에 어떤 게 있냐면요, 자기의 인기도 올라가고, 뭐 영업하시는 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뭐 직장인들, 제일 중요한 게 인맥 관리거든요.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인기가 올라가면은 주변에 내가 남의 눈에 꽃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그러면 남의 눈에 내가 인정을 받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내가 내 영역이 넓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남의 눈에 꽃이 되니까 나쁜 게 아니겠지요. 다만 내가 영역도 넓어지지만 제가 그랬잖아요. 인기가 올라가게 되면은 어떤 게 분명히 들어선다고 제가 늘 강조하는 게 뭐냐. 질투하는 세력이 들어선다고. 그거는 꼭 따라다니는 겁니다. 왜? 한국 사람은 어떻다? 사촌이 땅 사면 배가 아프다. 그리고 또 인기는 당연히 따라오는 게 행동을 잘못하면 구설이 따라오겠지요. 그래서 이 32세 임신생들은 에너지, 금전 에너지도 나쁘지 않습니다. 왜? 내 인기가 올라가기 때문에. 내가 새로운 인맥이나 나를 알릴 수 있고 주변 사람들한테 인정도 받고 그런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나쁘지 않는데, 제가 그랬잖아. 나를 낮춰라. 겸손해져라. 나대지 마라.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마라. 그럼 내가 피곤해진다. 잘해주고 잘못하면 뺨 맞을 일이 생기는 거야. 내가 뭐 일은 내가 다 해놓고 나중에 결과가 좋지 않으면 괜히 구설나면 소용이 없잖아. 그죠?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내가 겸손해지기만 하고 급한 마음만 버린다면, 나대지 않는다면 32세 원숭이띠들, 임신생들은요, 이 에너지, 자기 좋은 에너지가 배가 됩니다. 배가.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는 점점 더 올라가게 됩니다. 초반의 에너지보다는 뒤에 후반부 에너지가 훨씬 좋거든요. 그럼 또 다음 달 에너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에너지 나쁘지 않습니다. 왜? 남의 눈에 꽃이 되고 잎이 되고 남한테 인정도 받고 남한테 인기가 있는 도화의 에너지가 들어옵니다. 소위 말해서 이제 이번 달에 원숭이 띠들이 연살이 들어온다 그래. 연살. 에이, 이년아 <laughs> 저년아 하는 연살 말고 그걸 도화살이야 그래. 도화살. 도화가 들어오니까 도화는 향기야. 향기가 나는 거야. 남의 눈에 꽃이 되고 잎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사업하시는 분들, 영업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이용만 잘하면은 나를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새로운 사람한테. 또 나를 내 인기가 올라가니까 내 영역이 넓어지고 여러 가지 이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그랬죠. 나대지 말라고. 내가 인기가 올라갈수록 벼는 어떻다? 익으면 고개를 숙여야 됩니다. 벼가 익는데 잘났다 고개를 바짝 드는 순간 나의 경쟁자는 나의 얼굴에다가 어떤 짓을 할 수 있냐면 총질을 할 수 있어요. 총질 알지? 고개를 딱 들어봐봐. 총질을 바로 때릴 수 있단 말이야. 그럼 한 방 맞아봐봐. 내가 아프잖아. 그럴 수 있다. 예를 들자면. 그래서 겸손해져라. 겸손해지면 나의 인기는 두 배로 올라가게 된다. 나쁘지 않지요. 자, 그리고 이제 9월달 운은요. 이동을 할 수 있는 운. 자기가 변동이 되는 운. 뭐 이제 8월달에 이제 그런 운이 이제 바빠지는 운이 들어왔었는데 못 하신 분이 있다면 이동이나 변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운도 들어옵니다. 이어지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문제가 뭐냐면요. 제가 아까 도화가 들어온다 그랬죠. 자, 임신생들이 이제 결혼하신 분도 있고 안 하신 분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자, 미혼자들도 이 오래된 연인도 있을 겁니다. 이성의 에너지가 싹 좋지가 않아요. <laughs> 그게 어떤 거냐면 좋게 생각하면 새로운 인연이 들어서는 것이고 나쁘게 생각하면 새로운 인연이 들어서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그랬죠. 연살이 들어온다고. 잘못하면 2년 전년이 될 수 있는 거야. <laughs> 말 그대로 에 이년아 저년아 이놈아 저놈아가 될 수 있는 거라. <laughs> 왜? 싱글들은 상관이 없어. 새로운 인연이 들어서면 결혼 상대자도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정말 좋은 거거든. 근데 그거 아닌 임자가 있는 몸에다가 이런 도화가 들어오는 이런 운이 들어올 때는 잘못하면 똥파리가 붙을 수 있는 거야. 그 똥파리가 끝까지 갈 수 있는 똥파리가 되면 참 좋은데 그게 아닐 수도 있다는 거야. 그래서 제가 그러잖아. 진짜로 잘못하면 2년 전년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조심을 하라. 그래서 부부관계에 이별수나 다툼이 생길 수 있다. 또 오래된 인연들도 싸움이 날 수가 있고 이별수가 생길 수 있다. 근데 싱글들은 별개다.
결혼운이 들어온다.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44살 경신생들 이제 9월달 에너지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자, 마찬가지입니다. 주위의 사람들한테 인정도 받고 또 직장인들은 뭐 승진이 된다든지 자기의 명예가 올라간다든지 그런 에너지도 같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나쁘지 않다는 거겠죠. 그래서 44살 이제 경신생들도 매사 에너지가 나쁘지 않습니다. 금전 에너지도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들어오는 에너지도 있는데요. 이 나갈 일도 있습니다. 금전이. 나는 돈을 안 쓰고 싶어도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쓸 일은 써야 될 거 아니야. 왜 대인관계가 넓어지다 보면요. 사람을 만나면 돈을 안 쓸 수가 없어요. <laughs> 그것도 어떻게 보면 투자야. 이래 쓰든 저래 쓰든 돈이 들어와도 또 쓸 일이 생긴다. 그러면 그건 각각 알아서 하시는 거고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제가 그랬잖아요. 각각 사주 구성에 따라서 틀리다. 왜? 띠로만 보는 거니까. 하지만 이제 이건 전반적인 거니까 그렇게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44살 경신생들 마음이 약해가지고 이번 달에는 누군가가 내 옆에서 금전을 좀 빌리달라. 자기가 지금 갑자기 카드값을 메꿔야 된다. 예를 들자면 금방 쓰고 내줄게. 뭐 그런 일이 생긴다면은 금전 거래하시면 안 됩니다. 마음 약해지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왜 손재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제가 지출도 있을 수 있고 손재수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떤 거 조심하셔야 되냐면 이제 주변에 자기가 가까운 사람들 잘해주고 어떤 사람들 식구들 부모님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엄마가 될 수도 있고 아버지가 될 수도 있고 내 와이프, 내 신랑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 주위에 가까운 사람들 있잖아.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하고 소통이 잘 안 돼가지고 말 때문에 말 실수해가지고 이건 별거 아닌 거 가지고 내가 실컷 잘해주고 소리가 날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걸 조심하셔야 돼요. 작은 오해 할 거 다 해주고 9개 잘해주고 말 한마디 잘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9개 잘해준 거는 흔적이 없어진다. 그래서 갈등을 조심해라. 부서를 조심해라. 괜히 내 고집 피우면 안 됩니다. 이런 달에는 그냥 내가 참으시면 됩니다. 이런 달에는. 그래서 부부는 이제 이별수, 연인도 이별수 그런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오해, 갈등. 그리고 이제 44살 경신생들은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모님 중에 좀 아프신 분들 계실 수 있잖아. 지병이 오래됐거나 어른들, 내 상문, 내가 이게 상문수가 들어올 수 있다. 그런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56살 무신생들, 매사에 너무 서두르시면 안 됩니다. 이제 금전 에너지가 믿는 도끼에 내가 발등 찍힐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럼 가까이 사람 조심해야 되겠죠. 제가 그랬죠. 언제나 나를 가장 잘 아는 사람이 내 것을 빼앗아간다. <laughs> 그거는 누구 동업이나 투자, 재테크 뭐 그런 걸 갖다가 할 일이 생긴다면은 두 번, 세 번 신중하게 하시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매사에 너무 서두르시면 안 됩니다. 이제 9월달 운에 진짜 돈 되는 거 자기들이 하지 뭘 본인들한테 이렇게 돈 되는 걸 갖다 소개하겠습니까? 그렇게만 딱 생각을 하시고 두 번, 세 번, 네 번 신중하게 하시라. 이제 손재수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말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 하지만 이제 56살 무신생들이 이제 지금 초의 에너지보다는 중반이 넘어서 하반부로 갈수록 에너지가 자꾸 열리는 에너지야. 금전 에너지도 올라가고 매사 좋은 에너지들이 앞에 초입구보다는 뒤로 갈수록 에너지가 열리는 에너지다. 무신생 에너지는. 그래서 너무 실망하지 마십시오. 하지만 또 이제 애들도 이제 56살 정도 되시면 다 이제 자녀들 때문에 좀 신경 쓸 일이 조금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개개인마다 사주 구성이 다 틀리기 때문에 그거는 생길 수도 있고 안 생길 수도 있다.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자, 68살 병신생들 9월달 이 원숭이띠들 중에서 제일 좋습니다. 병신생도 마찬가지야. 이 생각지 않았던 조금 인간을 두고 좀 시끄러운 일이 생길 수는 있어요. 구설이나 좀 머리 아플 일이 생길 수 있는데요. 이 병신생은요, 인간 때문에 생기던 어떤 머리 아플 일이 생겨도 주변 사람들과 갈등이 생겨도요, 또 그거를요, 자기가 주변 사람들이 또 도와줘가지고 귀인의 도움이 들어서기 때문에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왜 자기 에너지가 좋기 때문에 살짝 뭐 무슨 일이 생긴다 하더라도 뭐 사람 때문에 머리가 좀 아프고 또 사람 때문에 어떤 사람하고 나하고 좀 의견이 부딪히고 갈등이 생기고 잘해주고 좋은 일 뭐 좋은 소리 못 들어도 또 뭐 그런 일들이 내 주변 사람들 도움 때문에 또 해결이 돼요. 생각지 않게 뭐 횡재수도 생길 수 있는 것이고 귀인의 도움이 들어서요. 그렇기 때문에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 걱정이 없다. 금전 에너지도 과한 욕심만 부리지 않으면 좋다. 나쁘지 않다. 하지만 이제 나쁜 게 있다면은 부부간에 갈등, 그리고 건강 조심하셔야 돼요. 건강. 제가 그랬잖아요. 68살 병신생들이 내년 되면 9수가 들어온다. 그죠? 그리고 부부간의 갈등을 조심하라는 것은 부부 운이 이제 썩 좋지 않다는 건데, 이게 부부의 운이 안 좋다는 것은 부부의 이별수를 두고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이 지병이 있으신 분들은 꼭 그걸 두고 이야기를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왜 한쪽이 아파도 머리 아픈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배우자의 건강이 나빠져도 걱정거리가 생기는 거니까 그렇게 돌려서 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부부의 갈등을 조심하시라. 그리고 건강 조심하시라. 부부 중에 한 분이 아프셔도 그것도 이별수다. 그렇기 때문에 신경을 쓰시라. 뭐 이별하고 막 갈등 생기고 서로 의견 안 맞고 막 시끄러울 때는 대화를 하면 할수록 있죠. 더 시끄러워집니다. <laughs> 그럴 때는 한쪽 분이 참으셔야 돼요. 시끄러울 때는 말로서 풀면 된다 이야기하지만 천만의 말씀. 시끄러울 때 이게 운이 안 좋을 때 부부에 뭐 막 대립이 생길 적에 말로서 풀잖아. 말이 요만한 말이 불씨가 이만해진다. 그 시기에는 어떻게 시끄러워도 막 와가지고 잡 땡기거든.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거는 각각 사주 구성에 따라서 다 틀립니다. 이렇게 해서 9월달 지금 원숭이띠 운세를 다 했는데요. 지금 이제 좀 있으면 10월달입니다. 9월달 넘어가면 10월달이잖아. 그지? 이제 도연보살은 10월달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감기가 장난이 아닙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10월달에 뵙도록 하겠습니다.